뭐 이런 식으로 신라면 10개 사면은 1,500원, 오징어 짬뽕 10개 사면은 200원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씨유 이벤트 좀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전에 편의점 영상에서 요거 CU에서 하나카드, 신한카드, 카카오페이 머니로 결제하면은 봉지라면 번들로 2개 이상 구매하면은 30% 할인되는 거 알려드렸죠. 결제하기 전에 꼭 요렇게 QR을 찍으셔야 된다. 그러면 가격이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를 이제 2개씩 구매를 하셔야 돼요. 뭐 8개, 8개 요렇게 구매해야지 요 가격이 나오는 건데, 지금 씨유 어플에 들어가시면은 요거 배너가 있어요. 맛있는 라면 만들기 요거 눌러서 뭐 요런 거 눌러가지고 라면 만들면은 할인 쿠폰 주는 거거든요. 최대 50%. 요게 이제 라면 할인 쿠폰이라서 요 쿠폰을 받으시면은 요 봉지면 구매하실 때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구매하실 때 조금 더 유리하게 구매하시려면은 2개씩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좋다. 뭐 예를 들어서 팔도 비빔면, 진라면, 참깨라면, 부대찌개, 멸치칼국수, 순하군 안성탕면, 까르보불닭, 진짬뽕, 오징어 짬뽕 요런 애들은 추가적으로 할인이 더 들어가거든요. 요런 너구리라든지 신라면 요런 애들은 추가 할인이 없고, 그래서 내가 요런 식으로 뭐 10개에 200원 사겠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할인 들어가는 걸 구매하셔야 돼요. 오징어 짬뽕 같은 거는 추가적으로 요 상품 할인이 들어가서 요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바코드를 총 4번을 찍으셔야 되는 거예요. 라면 쿠폰 한번 찍고 우주패스 아니면은 SKT 통신사 할인 찍으시고 요 할인 QR 찍으시고 결제 할인 카카오페이라든지 뭐 카드 할인 찍으시면은 최종적으로 요런 가격이 나온다는 거. 근데 또 요거는 운도 있긴 한 게 요 쿠폰이 뭐 10% 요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그러면 가격이 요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요거를 2개를 구매하잖아요. 어쨌든 무조건 2개 이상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씨유 라면 쿠폰도 2개를 쓰시면 좋아요. 이제 아이디다 한 번 가능한데 뭐 다른 부모님 아이디라든지 이런 게 있으시면은 그걸로도 받아서 쿠폰을 2개를 적용하시면은 뭐 100원, 200원, 300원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아셔야 될 게 만약에 50%가 나와요. 그러면은 50%는 할인되는 게 결제하는 금액보다 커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한 30%, 20% 요런 거 2개씩 쓰시는 게 할인율이 좋게 나온다. 어쨌든 뭐 우주패스 할인 이런 거 없어도 저거 라면 쿠폰 받고 이 결제 할인만 받으셔도 충분히 저렴한 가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주패스 없으셔도 요거는 참여하시는 걸 조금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은 정가거부 카페에 라면 검색하시면은 라면 글이 엄청 많으니까 그냥 이거 몇 개만 보셔도 솔직히 이해되실 겁니다. 그냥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라면 교차로 집으셔도 되고 내가 조금 더 할인 받겠다 그러면은 같은 걸 2개 집으신 다음에 라면 쿠폰 찍으시고 통신사 할인 아니면은 우주패스 할인 찍으시고 결제 QR 찍으시고 최종 결제 수단으로 결제하시면은 라면 10개 1,000원, 라면 10개 500원 요렇게 나오니까 요거는 라면 좋아하시면은 조금 추천해 드립니다. 매장에 가시면은 이게 번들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낱개로 5개 집으신 다음에 번들로 결제해 주세요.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라면 쿠폰이 사실 오늘까지거든요. 제가 이거를 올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마지막 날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